한 사람의 생각이나 행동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 그 중에 하나가 어릴 때의 경험입니다. 어릴 때 어떤 상처를 받았는가, 어릴 때 어떤 부모님, 어떤 환경에서 자랐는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상담하시는 분들은 내담자가 이렇게 오면 어린 시절이 어떠했는지를 자꾸 물어봅니다. 그때 많이 물어보는 질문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당신이 기억하고 있는 것 중에 제일 오래된 이야기는 뭡니까? 여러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여러분이 지금 기억하고 있는 이야기 중에 제일 오래된 이야기, 그건 뭐죠? 어, 저는 한번 이렇게 떠올려 보니까 제 동생이 태어났던 그때가 제일 오래된 기억인 것 같아요. 그때만 해도 한 방에 엄마, 아빠, 저 같이 잤잖아요. 그리고 심지어 거기서 아기를 낳았습니다. 밤새 내 동생이 태어나는데도 난 아무것도 모르고 쿨쿨 자다가 아침에 눈을 딱 떴는데 어디서 애기 울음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정말 너무나 경이로운 사건이 일어난 겁니다. 웬 처음 보는 애가 우리 엄마 곁에 누워 있는 거죠. 눈이 막 촉망촉망한 애가 이렇게 막 하다가 울기도 하고 뭐 오물오물하기도 하는데 너무 신기한 거죠. 저에게는 이게 굉장히 아주 강한 생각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제가 생각이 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이 기쁜 소식을 우리 옆집에 있는데 친구 집에 가서 친구 엄마에게 드디어 내 동생이 태어났다고 하는데 이해 안 되는 거죠. 이게 갑자기 어디서 나타났지? 그 엄마 뱃속에서 이렇게 태어났다. 이게 어떻게 이렇게 태어나는 건지 저는 이해는 안 되지만 너무 신기한 거죠. 제 기억에는 없는데 우리 모친이 이제 전해주는 이야기에 의하면 제가 막 동생을 너무 이뻐해가지고 제가 아끼던 간식인 건빵을 동생의 가슴팍에 이렇게 나중에 먹으라고 놔두고 입에도 한 개 넣어주고 이렇게 놀러 나갔다는 얘기를 한번 들었습니다. 한 생명의 탄생이 이렇게 경이롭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자녀를 낳거나 하면서 이런 걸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저는 한 생명이 태어나는 것도 너무나 신비롭고 놀랍고 경이롭지만 한 교회가 태어나는 것도 너무나 엄청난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올 연말이 되면 우리 교회가 이십 주년이 되는데요. 저는 그 첫 예배를 드릴 때의 기억이 또 생생합니다. 이 예배당도 없어서 저 과수원 한켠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과연 오늘 몇 명이나 올까? 건물도 없고 준비된 것도 없고 그냥 아무것도 없는 맨땅에서 시작하는 것 같지만 그때 한 백여 명이 모여서 막 감격 예배를 드렸던 우리 교회의 탄생 장면을 지금도 생생히 기억합니다. 더 감사한 건 우리가 이 년마다 한 번씩 교회를 파송할 때마다 이 앞에 이제 파송 나가는 성도님들이 막 올라와서 우리가 눈물로 보낼 때 저분도 가시는구나, 저렇게 귀한 분이 또 가시는구나 하는 막 아쉬움과 안타까움과 헤어짐의 아픔이 있지만, 야, 또 한 교회가 탄생하는구나.
주님의 몸된 교회가 또 하나 생겨나는구나 하는 그 감격이 그 헤어짐의 아픔이나 섭섭함을 다 덮고도 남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한번 우리가 질문을 던져보면 좋겠어요. 이렇게 아름다운 교회의 탄생을 우리가 자주 보는데 첫 번째 교회는 어떻게 탄생한 걸까? 첫 번째 교회라는 게 처음 생겼을 때 그때 교회의 모습은 어떤 걸까? 그게 사실 오늘 우리 본문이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이 첫 번째 교회의 모습을 우리가 살펴보는 게 중요한 이유가, 이 첫 번째 교회의 모습이 바로 우리 주님이 디자인하신 교회의 모습이에요. 이런 교회가 되기를 주님이 원하셔서 교회를 세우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교회의 모습하고 우리 교회의 모습을 비교해 보면서 우리가 혹시 너무 멀리 떨어져 나와 있진 않은가, 우리가 다시 돌아갈 자리가 어딘가, 이런 걸 한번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저는 특별히 오늘 이 본문 속에서 이 첫 번째 교회 성도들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땠는지, 그리고 성도들끼리 자기들끼리 관계 어땠는지, 그리고 세상과의 관계 어땠는지 이렇게 한번 나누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처음에 그들과 하나님과의 관계 어땠는지를 한번 살펴보고 싶은데요. 교회가 처음 탄생하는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사건이 뭔가 하면 오순절 다락방에 성령이 임재하셨다는 거예요. 강력한 성령의 임재가 있었고, 그때 여러 가지 하나님 주신 놀라운 은사들이 막 드러나기 시작했고 복음이 선포되기 시작하면서 교회가 탄생했던 거죠. 그러니까 교회의 탄생과 성령은 절대로 나눌 수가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 교회 안에는 반드시 강력한 성령의 임재가 있어야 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교회에 들어오셔서 예배를 드릴 때 일주일에 한 번씩 그냥 기계적으로 오셔서 앉아있다 가는 게 아니라 예배 때마다 여러분 그런 기도하셔야 돼요. 주님, 오늘 우리가 모이는 이 자리에 성령께서 강력하게 임재하여 주십시오. 정말 이 예배 중에 그 성령의 역사로 상한 마음들이 치유받고 지쳐있는 분들이 힘을 얻고 용기를 얻고 돌아가게 해주십시오. 그런 기도를 하면서 이 예배에 오셔야 돼요. 주일 예배뿐만 아닙니다. 우리가 다락방에서 모일 때도 다섯 명, 여섯 명 소수의 사람이 모이지만 주님, 우리가 찬양하는 중에 성령께서 임재하여 주십시오. 사모하면서 예배를 드려야 하는 거죠. 이렇게 성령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한 그때 제자들이 그 다음 한 행동이 뭡니까? 그들이 한 행동이 말씀을 선포했다는 겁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 보면 베드로가 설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설교를 한번 여러분 가만히 들여다보십시오. 그가 뭘 전했는지를 한번 보십시오. 특별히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 베드로의 설교 내용인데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 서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이게 베드로의 설교예요.
그 이 설교에서 뭘 이야기하는가 하면, 지금 성령이 임재하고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 게 그냥 갑자기 어떤 일이 일어난 게 아니라 이게 구약 성경 요엘 선지자가 예언한 게 지금 성취되고 있는 거라는 겁니다. 여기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죠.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겠다. 부어준다라는 말은요, 이렇게 뭐 주전자 같은 걸로 물을 붓는 이 정도가 아니에요. 이 단어는 주로 어떨 때 쓰는 단어인가 하면 엄청난 비가 내릴 때 쓰는 말이에요. 이슬비, 보슬비, 가랑비 이런 비 아니에요. 소나기도 아니에요. 열대성 폭우, 그야말로 막 폭포수같이 쏟아부어지는 그 현상을 설명하는 단어예요. 그 성령을 부어준다는 말은 그냥 쫄쫄쫄 오는 게 아니라 그냥 폭포수와 같은 성령의 은혜가 부어진다는 겁니다. 누구에게 부어준다 그랬습니까? 거기에 보면 남자나 여자나 어린이나 젊은이나 늙은이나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가진 자나 못 가진 자나 주인이나 종이나 모든 사모하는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성령을 부어주시겠다고 한 겁니다. 그 성령 받은 사람이 뭐였습니까? 그들이 예언을 하고 환상을 보고 꿈을 꿨다 그랬어요. 이 말씀 여러분 잘 들어야 되는데요. 성경이 완성되기 전까지는 하나님이 꿈으로 환상으로 보여주셨고 그걸 선지자들이 예언의 말씀을 전했어요. 성경이 완성되었을 때는 하나님이 보여주시려고 하던 그 모든 꿈이나 환상 같은 게 성경 안에 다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우리가 새로운 꿈을 꾸거나 새로운 환상을 보는 게 아니라 이미 완성된 성경 안에 다 녹아있는 하나님이 꿈이나 환상으로 보여주려고 했던 이 모든 내용이 이미 성경 안에 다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예언을 한다는 게 어떤 의미인가 하면 이미 완성되어지는 이 말씀을 전하는 것. 다시 말하면 증인의 삶을 사는 게 정말 성령 받고 예언하는 것과 같은 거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이 베드로가 하는 설교를 가만히 보면요, 그가 굉장히 긴 설교를 했고 오늘 우리가 굉장히 긴 설교를 읽었는데요, 이 그의 설교의 중심 내용이 뭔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예요. 설교의 중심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거예요. 특별히 그는 구약 말씀을 읽는데요, 보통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이야기는 신약 성경에 나오는 거라고 생각하겠지만 당연한 거고요. 구약의 말씀, 시편의 다윗이 한 말들을 인용하는데 이게 전부 다 그리스도를 설명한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는 항상 이 질문을 던져야 돼요. 오늘 본문이 예수님에 대해서 좀 더 확장해서 설명하면 하나님에 대해서, 성령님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이걸 생각하면서 말씀을 읽고 듣고 해야 되는 거죠. 베드로 오늘 설교를 통해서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권능으로 기사와 표적을 행하시며 사역하셨다는 걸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걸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죽으신 그분이 다시 부활하셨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주님을 하나님 높이 올리시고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라고 하는 예수님에 관한 말씀을 일목요연하게 쫙 정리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이 예배 때 오셔서 설교 말씀을 통해서 아니면 여러분이 말씀을 읽으면서 들으면서 그리스도를 만나셔야 합니다. 더 나아가 이 초대교회 성도들은 설교 말씀으로만 들었을 뿐만 아니라 사십이 절에 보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즘 우리 식으로 말하면 성경 공부지요. 설교를 통해서, 성경 공부를 통해서 말씀이 그들 안에 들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두 가지, 성령과 말씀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가 교회 안에 충만하게 있어야 됩니다. 이 둘 중에 균형이 무너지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성령 충만하고 막 기도도 하고 뜨겁고 막 그냥 어마어마한 은사를 체험했는데 말씀이 없어요. 어떻게 될까요? 이단이 들으면 한 방에 무너져 버립니다. 어떤 권사님이 꿈을 꿨는데 그렇다고 카더라고 카더라고 카더라 하면 그냥 헬렐레가 금방 넘어가 버려요. 뭐 와가지고 뭐 하나님의 교회에서 와가지고 뭐 왜 유월절 안 지킵니까? 오, 우리 교회는 왜 안 지키지? 그냥 확 넘어갑니다. 말씀이 없으면 이단에게 한 방에 무너져요. 근데 말씀은 열심히 공부하고 말씀이 정말 좀 체계적으로 잘 훈련되어 있는데 성령을 경험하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굉장히 무미건조해요. 뜨거움도 없고 감격도 없고 기쁨도 없고 열정도 없고 이단이 말할 때 잘 안 넘어가요. 저거 다 틀이야 다. 다. 그까지는 좋은데 내 안에 막 뜨거운 감격이 없어요. 그래서 이 둘이 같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Logic on fire, 말씀의 논리 위에 불이 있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말씀을, 바른 말씀이 선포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말씀을 들을 때 어떻게 반응하는가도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 삼십팔 절 삼십구 절 한번 봅시다. 베드로가 설교할 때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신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자, 베드로가 설교를 합니다. 근데 베드로의 설교가 주로 이런 거였거든요. 예수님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한 다음에 그 예수님을 너희가 죽였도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충격적인 이야기죠. 그분은 권능과 기사로 이적을 행하셨고 그렇게 정말 십자가를 지고 죽으셨고 부활하셨고 하나님이 그를 주님으로 그리스도로 높이셨는데 그 예수를 너희가 죽였다 이렇게 말할 때 이 말씀의 금이 그들을 꽉 찔렀어요. 그들의 심령과 골수를 쪼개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회개하면서 주님 앞으로 돌아오는 역사가 오늘 본문 가운데 나타납니다. 보통 설교가 뭐냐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나를 이어주는 다리가 설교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이 말씀이 설교라는 다리를 건너와서 내 가슴 속에 들어와야 이게 제대로 말씀을 우리가 듣는 거예요. 말씀이 선포되는데 이 다리를 못 건너면 어떻게 될까요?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듣는 거예요. 아무리 많이 들어도 이 말씀이 다리를 건너서 내 가슴까지 와닿지 않으면 내 삶에 어떤 변화도 안 일어나는 겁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유튜브로 말씀을 듣습니다. 저는 이 유튜브로 말씀을 듣는 게 두 가지 면이 있는데, 하나는 굉장한 장점이 있다고 생각하고 또 하나는 굉장한 단점이 있다고 생각해요. 장점은 여러분이 잘 아는 겁니다. 전 세계 어디 있는 설교자의 설교라도 우리가 딱 틀면 바로 들을 수 있습니다. 영어로 틀면 밑에 자막이 통역으로 나오게 할 수도 있습니다. 굉장히 장점이죠. 반대로 또 한편으로는 굉장한 단점이 있다고 생각해요. 많은 분들이 유튜브로 설교를 듣는 자세가 마치 우리가 백화점에 가서 물건을 고르는 것하고 비슷해요. 혹시 여러분 백화점에 아이쇼핑 가보셨습니까? 사진 않을 거예요. 사는 거는 저 어, 고속터미널 같은 데서 사고, 보기는 내가 백화점에서 보는 거예요. 딱 보면 이렇게 보고 만져보고 들어보고 오 이쁘네 하고 가는데, 그때 제일 싫은 게 뭔가 하면 그 점원이 와서 뭐 필요한 거 있으세요? 이렇게 물으면 아 아니 아니 얼른 놓고 옆집으로 갑니다. 나는 지금 보기만 하고 싶어요. 구경만 하고 싶어요. 그래서 한 시간 두 시간을 백화점을 도는데 산 건 아무것도 없어요. 이것도 보고 저것도 보고 이것도 보고 저것도 보고 만져보고 놔보고 들었다 놨다 하고 그냥 지나가는 거죠. 근데 유튜브로 설교를 듣다 보면 요렇게 되기가 굉장히 쉬워요. 이 목사님 설교도 들어보고 저 목사님 설교도 들어보고 좀 듣다가 재미없으니까 간두고 또 딴 거 듣다가, 그렇다고 그 교회 가서 등록하고 그게 교회 아니, 그건 아니고 어디까지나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보고 듣고 이쪽 게 낫네 저쪽 게 낫네 그러고는 계속 다니는 거예요. 아이 쇼핑만 하는 거죠. 말씀이 이 설교라는 다리를 건너서 내 가슴에 와야 되는데, 그래서 내 삶이 완전히 변화돼야 되는데 그렇게는 안 되고 계속 구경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강 건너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나는 멀리서 보기만 하는 것이죠. 굉장히 저는 그런 면에서는 굉장한 단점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여러분이 말씀을 들을 때에, 말씀을 읽을 때에, 말씀을 또 묵상할 때에 이 말씀이 살아서 성령의 검이 내 심령과 골수를 쪼개듯이 그 말씀의 검이 나를 완전히 변화시키는 것을 경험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듣는 중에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고 잠자는 자들이 깨어나고 죽어가던 사람들이 살아나고 더 나아가 죄악 가운데로 행하던 사람들이 그 죄에서 돌이켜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오는 감격의 역사가 일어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럴 때 하나님은 더 놀라운 성령의 은혜를 부어주시겠다 이렇게 약속하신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 첫 번째 교회의 중요한 특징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제대로 어, 맺혀져 있었는데 가장 중요한 두 단어를 이야기하자면 성령과 말씀이라는 것이죠.
두 번째, 그들 성도와의 관계는 어떠했는가? 사십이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말씀을 받았죠. 그 말씀을 가지고 교제합니다. 그냥 말로만 교제하는 게 아니라 그들이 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기 전에 하는 게 중요한 게 있는데 떡을 뗐다 있습니다. 물론 이건 어떤 성찬을 좀 표현하는 단어이기도 합니다만, 저는 음식을 먹는 것이 어떤 의미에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뭐 이런 분이 좀 이렇게 다락방 막 가가지고 아이, 음식 하지 말자. 우리가 말씀 먹으러 왔지 음식 먹으러 왔냐? 저는 절반의 실수를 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떡을 뗄 때, 음식을 먹을 때 우리 입만 열리는 게 아니라 목구멍도 열리고 우리 마음도 같이 열리는 거예요. 떡을 떼고 그다음 말씀을 나누는 거죠. 자, 보십시오. 이들은 같이 모여서, 우리로 치면 이 다락방 예배 같은 거죠. 모여서 같이 음식을 먹고 한 마음으로 기도했어요. 기도하는데 그냥 각자 기도하는 게 아니라 서로의 기도 제목을 나누고 한 마음이 돼서 뜨겁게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하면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이 사람들이 그야말로 가족이 되는 겁니다. 이 사람의 눈물이 내 눈물이 되고 이 사람의 기쁨이 내 기쁨이 되고, 어떻게 하면 우리가 정말 저 어려운 사람을 힘을 좀 보태줘 가지고 일어나게 할까 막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 다음 단계로 그들이 넘어가는데 사십사 절부터 사십칠 절 말씀 한번 봅시다. 제가 읽어볼게요. 믿는 사람이 다 함께해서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여기 보면 물건을 서로 통용했다는 거예요. 재산을 팔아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줬다는 거예요. 이게 뭘까요? 같이 기도하다 보니까 정말 이분이 너무나 어려움을 겪고 있고 안타까워요. 그래서 내가 뭐라도 좀 이분에게 도와주고 싶은 거죠. 그래서 이제 자기 심지어 필요한 물건, 옆에 사람이 있는 거 느껴지면 나한테 있는 걸 나눠주기도 하고, 때로는 내 있는 돈을 가지고 그 사람을 도와주기도 하고 이렇게 했다는 것이죠. 제가 옛날에 그 청년들을 지도한 적이 있는데요. 그때 한참 좀 제가 삼십 초반 요럴 때, 뭐 이십 대 요럴 때는요, 우리나라의 이 민주화 열풍이 뜨거웠잖아요. 그래서 이 청년들 중에 이렇게 이 사도행전을 말씀을 나누니까 한 분이 딱 질문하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공산주의가 기독교하고 더 맞다고 생각합니다.
다 같이 나누고 다 베풀고 다 평등한 세상. 여러분, 공산주의의 이 평등한 세상 만드는 방식과 오늘 본문이 말하는 이 방식의 결정적인 차이가 뭘까요? 공산주의는 강제로 뺏어서 나눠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그게 아니에요. 내가 받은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이 은혜를 흘려보내주는 거예요. 성경에 이런 표현이 나오잖아요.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잔이 막 넘쳐나서 넘쳐난 이 은혜가 옆에 사람에게로 흘러가는 방식이 오늘 이 첫 번째 교회의 모습인 거죠. 저는 우리 교회 안에 이런 모습이 계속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아마 여러분도 어쩌면 모르는 분이 많을 텐데요. 우리 교회 요 그레이스홀 앞에 건너편에 보면 사랑 나눔 가게가 있습니다. 그 가게는 우리 교회가 운영하는 가게예요. 보통은 일주일 내내 문이 닫혀 있고 주일날만 문을 엽니다. 그래서 뭐 하느냐? 우리 성도님들 집에 아주 쓸만한 건데 너무 많아가지고 좀 나누고 싶은 게 있으면 거기다 다 갖다 주는 거예요. 이사를 갔는데 막 화장지가 스무 개 들어왔어요. 놔둘 데도 없어. 나도 필요한 거지만 그 나중에 사면 되고 우선 이거를 저 사랑 나눔 가게에 갖다 주는 거예요. 막 여기저기 선물을 받다 보니까 막 식용유가 너무 많아. 저기다 갖다 주면 돼요. 지금 저기 이렇게 쫙 정리를 해놓고 다문화 가정이라든지 탈북자라든지 어려운 분들이 여기 오면 한 달에 사만 원치 갖고 갈 수 있는 쿠폰을 줍니다. 그럼 그분들이 그걸 가져다가 자기 필요를 따라 쓰는 거죠. 특새 때 여러분 희년헌금 하신 거 어, 우리 이웃에 있는 어, 많은 가정들에게 나눴습니다. 우리 교인들이나 이웃들에게 나누고 때로는 또 힘들어하는 개척교회들에게 이렇게 많이 흘려보냈습니다. 어떤 목사님이 그 헌금을 전달받고 문자를 보냈습니다. 우리 주일학교가 이제 막 태동하려고 하는데 이 주일학교에서 뭔가를 좀 해야 되는데 예산이 없어가지고 하나님 앞에 삼 일간 금식하며 기도했는데 은혜의 동산교회를 통해서 응답해 주셨습니다. 이런 간증들을 제가 많이 듣습니다. 그렇습니다. 교회 공동체는 이런 공동체입니다. 가족 같은 공동체가 아니라 가족이 되는 겁니다. 어떻게 됩니까? 같은 말씀으로 같은 기도 제목 갖고 한 마음으로 합심하여 기도할 때 그때 우리 마음이 열리고 우리가 가진 것을 서로 나누면서 한 마음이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 한국 사회를 보십시오. 지금 갈갈이 찢어져 있습니다. 남자와 여자가 갈라지고 지역별로 갈라지고 이념별로 갈라지고 어른과 젊은 세대가 갈라지고 갈갈이 찢겨져 있어요. 저는 어떤 정치인이 와도 이거 다 해결 못할 것 같아요. 약간 해결하는데 완전히 해결 못할 것 같아요. 이걸 해결할 수 있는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우리가 나하고 피부색이 다르고 나하고 다른 언어를 쓰고 나하고 가치관이 다른 사람을 다 품어주고 같이 가족이 될 때 그때 이런 우리를 통하여 이 찢어진 이 사회들이 통합되어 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 와가지고 서로 다른 지역 사람이라고 이렇게 얼굴 돌린다거나 외국에서 오신 분이라고 무시한다거나 서로 다른 당을 지지한다고 완전히 무슨 친일파나 공산당으로 본다거나, 이건 그리스도인의 자세가 아니에요. 우리는 그 수준에 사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이 모든 것을 다 뛰어넘어 주님의 은혜로 하나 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첫 번째 교회와 세상과의 관계가 어떠했는가? 오늘 본문에 보면 그들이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해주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백성들에게 칭송을 받았다고 이야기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것 때문에 교회의 날마다 부흥의 역사, 새로운 영혼들이 계속 들어오는 감격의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죠. 지금 우리 한국교회에 필요한 게 바로 이 부분이에요. 교회가 칭송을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받나? 여기 있는 한 분 한 분이 교회의 홍보대사예요. 여러분, 사람들이요, 자기 회사에서 만난 기독교인이 되게 이기적이고 좀 뺀질거리고 이러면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아세요? 우리 회사 다니는 김아무개라는 사람 뺀질거린다 말하지 않고 예수쟁이들 되게 이기적이라고 말해요. 그 한 명이 전 세계 기독교를 대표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이 얼마나 엄청난 무게로 사는지 몰라요. 반대로 한 분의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이웃과 함께 소통하고 그들을 사랑으로 섬길 때 역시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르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은 움직이는 광고판입니다. 근데 광고판이 막 엉터리면 어떻게 될까요? 뭐 남양 식당 이래야 되는데 막 간판이 불이 안 들어와. 그래서 뭐 보니까 위에는 들어오고 밑에 안 들어와. 나야 식당 막 이러면 여러분 그런 식당에 가고 싶습니까? 어, 그렇잖아요. 저는 요즘 우리 한국 사회에 좀 약간 제가 걱정되는 것 중에 하나가 지나친 공정의식이라고 생각해요. 이것 때문에 굉장히 우리가 예민해져 있습니다. 식당에 갔잖아요. 내가 만 이천 원을 내고 갈비탕을 먹어요. 그러면 나는 만 이천 원치의 권리가 있다고 생각하고 이 권리를 요만큼이라도 누가 건드리면 그냥 안, 안 넘어가요. 내가 만 이천 원이나 내고 갈비탕을 먹는데 컵에 고춧가루가 묻었어? 내가 이런 서비스를 받을 만큼 하찮은 존재야. 나는 만 이천 원이나 내고 먹는데? 이리 와봐요. 이거 고춧가루. 그래서 그분이 굽신굽신하고 죄송합니다 하고 바꿔주고, 그래야 내가 만 이천 원을 다 찾아 먹는 것 같은 착각을 하고 살아요. 우리가. 여러분이 그 자리에서 서빙할 수도 있어요. 내가 우리 아파트 관리비 삼만 칠천팔백 원이나 청소비를 냈는데 청소하는 사람이 우리 집 밥을 대충 썰어서 요만한 쓰레기가 하나 남아있어. 내가 낸 삼만 칠천육백 원이나 냈는데 이게 뭐냐고 청소하는 아줌마를 불러가 그걸 굳이 따져가지고 사과를 받아야 공정하다고 하는 착각이 우리가 살고 있어요.
저는 그리스도인들은 그러면 안 된다 생각해요. 그건 공정이 아니라 지나친, 지나친이란 말을 붙여야 맞는 말 같아요. 아이고, 바빠서 그랬나 보다 하고 떼든지, 정 마음에 안 들면 가서 하나 조용히 가서 컵을 가지고 오든지 그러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회 곳곳에서 막 갑질을 합니다. 어린이집에 가서 아이가 요만큼이라도 다쳤다면 내가 우리 어린이집에 뭐 얼마를 내고 보내는데 선생님은 뭐 했냐. 그래서 요즘 초등학교 선생님들이 자기들 현장 체험학습 안 가겠다고 지금 막 데모하려고 그래요. 가서 요만큼이라도 다치면 막 고소하고 선생님 막 찾아가서 따지고 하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아파트에서, 여러분이 다니는 회사에서, 여러분이 방문하는 어떤 식당이나 뭐 카페 같은 데서 공정의식을 내려놓고 정말 저분들에게 좀 주님의 향기를 전하는 분들이 되면 좋겠어요. 여러분 고춧가루 크게 항의한 다음에 나오면서 예수 믿으세요. 그럼 뭐라 그럴까요? 너나 잘하세요. 그게 유명한 대사가 나오는 겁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런 지나친 공정이 아니라 정말 약자들에 대한 청소하는 분들, 택배하시는 분들, 또 서빙하는 분들, 이분들을 정말 주님의 마음으로 어, 좀 섬겨주고 격려해주고 말 한마디라도 힘을 보태주고 그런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더 이상 고장난 광고판으로 다니지 않고 우리를 볼 때 우리에게서 그리스도의 빛이 반사되고 우리와 만날 때 우리에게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넘쳐나는 그런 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실 우리 교회 성도님은 잘하고 계셔요. 많은 면에서 잘하고 계셔요. 우리 새가족들 오셨을 때 어떻게 우리 교회를 아셨습니까? 예, 부동산에서 이 교회로 가라고 했습니다. 그 부동산 사장님 교회 안 다니는 분인데 그분이 생각할 때 그래도 추천할 수 있는 교회, 이 교회니까 가라고 했다는 거예요. 택시 기사가 저 목적지로 가다가 돌아와서 우리 교회 앞에 차를 세우고 여기입니다라고 가르쳐주고 갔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 안 다니시는 분인데. 그렇습니다. 이 지역 주민들로부터 칭송을 받아야 합니다. 인정을 받아야 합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우리 교회의 얼굴이고 주님 교회의 광고판이라는 걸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종종 우리가 함정에 빠지는데요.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기 때문에 나는 천국 간다, 나는 앞으로 무슨 짓을 해도 내 구원은 흔들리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는, 이거는 일종의 정신승리예요. 진짜 주님을 만난 사람에게서는 주님의 향기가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진짜 주님을 만난 사람에게서는 정말 그리스도의 빛이 반사되게 되어 있어요. 저는 여러분 안에 이런 마음들이 충만하기를 원하고, 그런 여러분들이 가는 곳마다 아름다운 소식이 전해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최초의 교회, 그 교회의 탄생을 우리가 같이 보았습니다. 성령이 역사하고 말씀이 역사하는 교회였습니다.
성도 간의 아름다운 섬김과 교제와 나눔이 있었습니다. 세상 가운데서 칭송을 받으며 구원받는 사람이 날마다 더하여졌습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고 여러분이 그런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